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하이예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스타벅스 폴앤조 콜라보레이션 엠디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스타벅스 벚꽃 이 차 엠디가 시작됐는데요. 음, 되게 이쁜 제품들이 사실 많았어요. 하지만 저는 일 차 때 웬만한 마음에 드는 제품을 많이 구매해서 음, 기본적으로 한국에서 나온 엠디는 글쎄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었어요. 근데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 일부러, 그쵸, 일찍 줄 서서 기다렸다고 사는 것도 좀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벚꽃 이 차 엠디가 공개됐을 때 제 마음을 흔든 제품은 바로 폴앤조 벚꽃 고양이입니다. 이 제품은 어, 글로벌 엠디로 이미 대만 그리고 홍콩에서 출시가 됐었는데요. 한국에서는 폴앤조 일 차 엠디가 작년에 있었어요. 근데 한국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인터넷을 보고 아, 이거는 내 운명이 아닌가 보다. 왜냐하면 해외에서 나온 엠디는 사실 음, 직구 배송비에 커미션이 붙기 때문에 너무 비싼 가격으로 살 수밖에 없어서 마음을 안 주려고 했는데 이번에 폴앤조가 나왔습니다. <gasps> 대박! 폴앤조라는 브랜드가 생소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실 텐데요. 폴앤조는 우리나라 백화점에도 입점돼 있고 많지는 않지만 면세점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런칭돼서 되게 귀엽고 사랑스러운 동화적인 프린트로 인기가 많아요. 아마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나 패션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앨리스 그리고 유니콘 컬렉션도 인기가 많지만 가장 한국에 좀 많이 알려진 건 kitten 컬렉션이라고 해서 고양이 그림이 프린팅돼 있고 립스틱을 이렇게 열면 고양이 무늬가 돼 있는 이 상품이 정말 인기가 많아요. 아마 이 제품을 가지신 분들은 브랜드 소장 가치도 있으실 것 같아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laughs> 폴앤조 디더블 머그 삼백오십오 밀리리터예요. 이중벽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일반 머그보다 보온 효과가 우수한 세라믹 머그입니다. 패션 브랜드 폴앤조와 스타벅스가 콜라보레이션하여 제작한 상품이고요. 봄을 맞이하여 흩날리는 벚꽃잎과 폴앤조 브랜드의 상징인 고양이가 이렇게 매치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아마 이 아이는 저한테 올 운명이었나봐요. 그쵸? 외국에서 아예 출시 안 할 걸 생각하고 기대하지 않았는데 저에게 왔습니다. 이렇게 이 상품 상자를 제거하면 어, 어떻게 나 떨려. 어, 어떻게 미치겠다. 너무 이뻐요. 세라믹 머그예요. 그쵸? 보시면 이 벚꽃 나무에 고양이가 벚꽃나무를 쳐다보고 있어요. 어, 거기다 lid도 핑크색 lid여가지고 안에 이렇게 실리콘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안에는 이렇게 세라믹 홀이고요. 뒤에는 이렇게 Starbucks 로고가 적혀 있어요. 너무 이뻐요. 이 벚꽃님을 표현한 것도 그쵸? 프린팅이 너무 이쁘네요. 그리고 이거 제가 샀을 때 이 뒷부분 있죠? 원래 프린팅은 이렇게 한꺼번에 싸는데 뒷부분에 제가 이 등이었잖아요. <laughs> 뒷부분에 이 프린트가 합쳐지는 부분이 있어요. 어, 이 부분을 저는 중점적으로 봤거든요. 거의 다 이 프린트 합쳐지는 부분이 어긋나 있는데 딱 두 가지가 이렇게 어긋나 있지 않아가지고 저는 그 아이 중에 하나를 데려왔습니다. 이 Starbucks 글자 옆에 보면 그쵸, 프린트 로고 합쳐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깔끔하게 붙여지는 게 딱 열 점 중에 두 개밖에 없었어요. <laughs> 너무 이뻐. 폴앤조 고양이야. 우린 운명이야. 왜 딴 데를 쳐다보고 있어? 일로 와봐. 그래, 날 쳐다봐. 우린 운명이야. 우린 만나게 될 인연이었어. 네가 많이 이뻐해줄게. 늘 닦아 비출게, 알았지? 그래, 알겠어. 저는 가방도 함께 구입을 했습니다. 헉, 너무 이뻐요. 제가 사실 트로이를 안 산 이유가 그 세 가지 상품을 보면 고양이 수염 부분이 원래 둘 다 베이지색으로 돼 있는데 트로이만 회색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트로이는 제가 따로 모으지 않고 또 트로이가 스테인레스여가지고 가격이 좀 비쌌어요. 그래서 이 두 아이만 데리고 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어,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옆에, 뒤에, 그리고 옆에, 앞부분. 벚꽃을 바라보고 있는 고양이가 되게 프린팅 되게 이쁘게 나왔고요. 전체적으로 핑크핑크해요. 그리고 제가 이거 가방을 볼 때도 이제 가방이 이렇게 비닐백에 담겨있기 때문에 잘은 못 보지만 미싱 박음질이 뒷부분은 이렇게 전체적으로 박혀있고 앞부분에 이 두 부분이 이렇게 맺혀 있더라고요. 근데 다른 거는 이 앞부분 맺혀있는 부분이 되게 헐렁헐렁하게 돼 있었어요. 제가 구할 때 아마 가방이 한 열 개 정도 있었는데 <laughs> 이 가방도 딱 두 개만 이 앞부분 맺힌 부분이 어, 이 보이시죠? 여기 굵은 박음질 두 가지. 이 부분이 되게 꼼꼼히 돼 있어서 그 아이로 데리고 왔습니다. 전 이등이었으니까요. 이 가방도 봄에 되게 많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솔직히 약간 작은 감이 있긴 해요. 근데 뭐 요즘은 저 같은 경우에는 파우치 외부에 갖고 다니는 것도 좀 작게 갖고 다니고 큰 가방은 무거워서 갖고 다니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이쁘게 잘 구매를 했습니다. 핑크핑크해. 어, 꽃도 너무 이쁘게 표현되어 있네요. 마치 나처럼. 아니라고? 팩트 폭력하지 마, 확. 너무 이뻐. 자, 엠디를 구매한 당일 사월 사일날 어, 저는 서울숲에도 다녀왔는데요. 사월 오일 식목일을 맞아서 커피 찌꺼기를 재활용한 자원순환 실천 캠페인이 펼쳐지고 있었어요. 트위터에 커피박 프로젝트라는 그런 문구를 보고 이게 뭐지 하고 들어갔더니 커피 찌꺼기를 재활용해서 나무를 심는 그런 좋은 취지의 이벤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스타벅스 텀블러는 덤입니다. 오백 명에게 좋은 스타벅스 에코 텀블러를 제공했는데요. 사실 뭐 텀블러 받으러 간 것도 약간 있긴 한데 뭐 냅다 까라 좋은 의미로 <laughs> 참여를 했습니다. 어, 서울숲 삼 번 출구 쪽으로 나가니까 직원분들이 이렇게 피켓을 들고 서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방향으로 서울숲 가는 길로 갔는데 우와, 서울숲 진짜 좋아졌더라고요. 되게 한국에서 많이 보는 그 컨테이너 박스를 재활용한 상점도 되게 볼거리였어요. 나중에 서울숲 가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래요. 갔더니 되게 많은 직원분들과 그리고 줄이 한 네 명 정도 서 있더라고요. 일찍 줄을 서서 그 좋은 캠페인에 참여를 했습니다. 스타벅스 대형 컵에 사인을 하고 그 사진을 찍어서 그 트위터에 여러가지 해시태그를 걸어서 이벤트를 참여하면 이렇게 친환경 꽃 화분 키트를 선물 받게 돼요. 음, 보이시죠? 이 안에는 어떤 제품이 있을까 한번 봅시다.
이렇게 커피 찌꺼기로 만든 퇴비와 그리고 이거는 미니 해바라기인데요. 이거를 같이 해서 한번 재활용을 해볼게요. 이렇게 평상시에 다 쓰고 남은 플라스틱 일회용 컵을 밑에다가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으면, 근데 이거는 되게 위험하니까 어린이분들은 혼자 하지 마시고 어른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한쪽에만 이렇게 구멍을 뚫어 놓고 한쪽은 이렇게 화분처럼 물받이로 사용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고 어, 커피 찌꺼기로 만든 퇴비예요, 여러분. 커피 찌꺼기가 은근히 되게 많이 활용되는 거 아세요? 보통 커피 찌꺼기 하면은 방향제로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퇴비의 악취를 제거하는 데 사용하고요. 그리고 목재용 착색제 색깔을 내는데 사용합니다. 그리고 화분의 해충을 방지할 수 있고, 뭐 방향제 탈취제는 워낙에 그치 너무나 알려져 있고, 콘크리트 착색제로도 사용한다고 해요. 제가 알아보니까 이 커피 찌꺼기를 고압축시켜가지고 화분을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가구를 만들 수도 있대요. 스타벅스 광화문역 이 층에 가면 오천 잔의 커피 찌꺼기로 만든 테이블이 있다고 해요. 어, 그 찌꺼기를 압축시켜서 실제 가구를 만들었더라고요. 이렇게 퇴비를 열어서 화분에다가 놓습니다. 이 시드 부분을 이렇게 이 안에다가 넣어줘요. 쏙 들어가 있죠? 그리고 물을 부어주면 되는데요. 그래서 일부러 컵을 이중으로 사용했어요. 이렇게 화분처럼 물받이로 사용할 수 있게. 음, 이렇게 물을 부어주세요. 그러면 밑에 구멍으로, 미리 뚫어놓은 구멍으로 이렇게 그쵸, 물이 나오죠? 이렇게 해서 커피 찌꺼기로 화분 하나가 생겼어요. 친환경 캠페인에 참여하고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를 붙여서 널리 알려주신 오백 분한테는 이렇게 친환경 텀블러가 제공이 돼요. 이건 크리에이터 텀블러 삼백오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이게 원래 스타벅스 자체 내에서도 이 프린팅은 아니에요. 사실 이거는 어, 식목일 기념으로 프린팅 나온 건데 이 프린팅도 되게 예쁘죠? 어, 크리에이터 텀블러라고 해서 이 안에 속지를 바꿀 수 있는 텀블러를 원래 판매하고 있어요. 자, 이 제품을 어떻게 사용하나. 이 뒷부분을 이렇게 밑부분을 열면 이렇게 속지가 빠져요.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이나 사진 같은 프린트를 찍어서 이렇게 넣으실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번에 다이소에서 산 벚꽃 화일이 있는데 이걸로 많이 커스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했습니다. 화일 밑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이렇게 펼치면 그죠? 벚꽃 프린팅이 나오는데 이거를 그냥 하시면 안 되고 그냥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어, 종이를 여기다 대고 그 모양대로 잘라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바싹 자르지는 마시고 약간 일 밀리미터 정도 넉넉하게 잘라주세요. 에이, 화일 아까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천 원에 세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게 아깝진 않아요. 좀 넉넉하게 잘라주세요. 너무 바싹 자르면 수정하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기본 도안만큼 잘랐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 안에다가 끝까지 이렇게 돼 있는지 확인하고 나머지 부분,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뚜껑을 닫으면 벚꽃 텀블러가 탄생했어요. 너무 예쁘죠? 대박. 여러분도 이렇게 좋은 이벤트에 참여하셔서 이쁜 해바라기씨 화분 그리고 이쁜 텀블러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의외로 되게 좋은 행사들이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물론 이런 걸 갖고 싶어서 참여하기보다는 그 뜻을 기본적으로 알고 이것들을 널리 널리 알려서 모두 좋은 친환경 캠페인을 이끌어 나갔으면 좋겠어요. 이 기본 텀블러 자체도 컵을 재활용하지 않는 일회용을 줄이자는 취지이기도 하고, 그리고 일회용 컵을 피치 못해 썼을 경우에는 이렇게 화분으로 재활용할 수 있는 좋은 캠페인에 여러분도 참여하세요.